대전시 유성구에 있는 사설유기견 보호소 시온심터를 아시나요? 이곳에는 223마리의 대형견들이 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온심터는 강제철거라는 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컨셔스 나인이 오은숙 시온심터 소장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소장님, 이 하루종일 이 배섬을 청소를 하십니까? 하루종일 밥주공을 주고, 주고 똥치우고 거의 3 0이상이에 나머지는 이제 애들 병원 왔다갔다 하고, 저렇게 박스 수술로 나가고, 이제 새벽에 s n s l s n s l 관리하는 것이 시원식도 밴드, 시원식도 카페, 또 인스타, 페이스북, 카스. 이것도 관리해야 돼. 후원물품 들어오면 또글 올려가지고 감사하다고 글 올려야죠. 거의 참 하루에 2 시간, 3 시간잖아. 근데 이 심투에서 애들 돌보는 이 시간이 거의 7, 80%예요. 이거 2 9 3마리 대형견 애들 하루에. 배설물 이거 치는 우 것도 장난 아니에요. 2016년 5월 25일 날 논산 개농장에서 죽음을 기다리던 퇴장에서 죽음을 도살을 기다리던 개농장의 애들 22마리를 개인 구조하면서 시작된 쉼터예요. 여기 애들 전 현재 개농장 구조견들 또 유기견들 또 15세에서 안락사 직전에 구조해서 온 애들 동네. 그 개장소한테 판다고 방치 학대됐던 애들. 그 주에서 보호하고 있고, 지금 현재 대형, 거의 대형견이거든요. 90%가. 대형견 223마리에다가. 길고양이 애들, 급식소 애들 한 20여 마리 밥주고 있습니다. 이 지원심터가 네. 지금 위기에 처해 있다고 얘기를 아. 들었습니다. 여기가 네. 이제 부친 사유지의 땅을 제가 무사고로 5년째 사용하고 있는데요. 2018년도에 주변에 민원으로 인해서 그린벨트 내 불법 건축물 유성 구청으로부터 철거 철거 명령을 받고 이전하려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지금 유성구청에서는 제 소장의 통장 압류했죠. 자동차 구조차량 압류했죠. 뒤쪽으로 밑에 견사에 약간 구규지가 약간 들어가 있어요. 네. 그걸 우리는 몰랐죠. 그 구규지 약간 들어간 부분에 대한 벌금또 부과했죠. 여기 철거 안 하니까 이행 강자금 1년에 천만 원씩 또 부과했는데 그 4천만 원이 밀려 있죠. 그런 상황인데 제가 이제 이전하려고 20 벌써 18년도부터 전국으로 지금 보호소 이전 굳이 땅을 알아보고 다니고 있는데요. 자금이 없죠. 땅 있어야 되죠 건사 지어야 되죠 억대가 있어야 되니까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걸 어떻게 좀 이전해 보려 펀딩도 하고 펀딩 1차 했어요. 이차또 준비하고 있거든요. 작은 마련을 위해서 펀딩도 하고 또 최근에는 또 동물보호단체 측에서 자체 모금을 해서 도와주기도 하고 상황인데 아무래도 조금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이에요. 이전한다는 것이. 여기가 그린벨트예요, 아예. 네. 그린벨트이기 때문에 이 펜스 친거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일에다50 이상의 지붕이 지붕을 하면요, 그 건축물로 봐요. 그러니까 저기 지금 일회다5 0이거든이 이 지붕. 애들 피 맞고 살게할수 없잖아요 겨울에. 그러니까 이 이거 자체를 지금 불법 건축물로 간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철거해야 끝날 일이에요. 언젠가는 구청에서 행정 대집행을 할 수가 있겠나요? 하죠. 그렇게 되면 강제 철거가 이루어져. 예, 강제 철거요그 전까지는 빨리 이전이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예, 예, 예. 2018년도에는 6개월 안에 철거하라 날 공문에 날짜가 명시되어 있어요. 그때 못 가는 거죠? 또 와요. 언제까지 또 철거하라? 그게 벌써 어마어마하게 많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온 거는 행정 대집행 하겠다. 이, 이렇게 온 거예요 공무원이. 이거에 공익적인 차원에서 구청하고 어떻게 협의를 할 수가 없나요? 제가 계속 얘기했죠. 우리 개인의 영리도 아니고 네. 이거 비영리 비영리 공익사업 아니냐 유기견 보호하는 것이 엄밀히 따지면 나라에서 해야 될일 아니냐. 개인이 자기 사비를 들여서 동물을 보호하는 입장인데 이거 공적 익 차원에서 좀 협상을 할수 없느냐 그랬더니. 안타까운 건 사실이나 그렇게 얘기해요 그 사람은 안타까운 건 사실이나 겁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어쩔 수가 없다 철거하시오 이거 답은 항상 그래서 지금 제일 힘든 부분은 이제 병원비 밀린 병원비 병원비도 얼마 밀릴요한천5 0만원 있어요 근데 진짜 대전시내 갈 데가 없죠 밀린 외장가 가기 전에는 안 받습니다 이러니까 갈데 없어요 만돌아 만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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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만돌이 만돌아 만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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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돌인데요 굉장히 머리가 좀 똑똑해요 아. 근데 얘는 유기견 생활을 하면서 낮에는 산속에 숨어있었어요 밤 12시 넘으면 아파트 내려와서 쓰레기통 뒤지더래 음. 그런데 어떤 아주머니가 자기 푸들 강아지 데리고 나와서 산책을 하면 강아지는 엄청 좋아해서 쫄쫄쫄쫄 따라다니는 거야 아. 그분이 나한테 제보했어요 데리고 오네 만돌인데 와서 검진하니까 심장사상충 말기 그래가지고 얘 죽는 다 죽는다고 했는데 감사하게도 다 치료해서 완치가 어, 됐네요. 심장 수간 완치돼서 저번에 중소화까지 했어요. 얘. 사설 보호소를 개인이 운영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해 발생되는 유기견이 13만 마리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13만 마리가 그나마 조금 운이 좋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이런 애들은 안락사가 없는 사설 보호소에서 와서 그나마 죽음의 공포 없이 편안히 지내다가 입양 못 가면 세월 마감해요. 그런데 전국의 사설 보호소가 나타난 것만 200개라고 제가 들었어요. 턴계에 들어가지 않은 사설 보호소는 더 많겠죠? 그러나 사설 보호소에서 13만 마리라는 그 유기견들을 다 감당할 수가 없어요. 이미 포화 상태고요. 사설 보호소마다 이 유기견의 문제는 이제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국민 개개인 이 이렇게 피를 토해가면서. 사제를 들여서 재산 풍진해가면서 이 감당할 일이 아니에요. 이미 한계를 넘어었기 때문에 환경 문제, 동물 복지의 문제가 이 거대 담론으로 회자되고 있는 이런 시대적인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정치하시는 분들도 이 시대적인 흐름을 좀 읽고 민생을 좀 살펴서 민심을 살펴서 신음에 빠져 있는 사설 보호소 소장들 또 동물 꼴에서 개인 구조하시는 분들 어느 나도 피를 피를 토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국민들의 마음을 좀, 어, 헤아려줬으면 좋겠고. 그래서, 나라 차원에서 이제는 전국의 사설보호소 실태조사, 전수조사해서 법규에 따라서 시설을 할수 있도록 지원도 해주고, 따라 땅 노는 거 얼마나 많습니까? 뭐 무상으로 임대를 하든지, 그냥 사용하라고 하든지, 이렇게 너무나도 고통에 빠져있는 이 사설보호소가 마음껏 애들 보호하고 입양 보내고, 새삶을 찾아줄 수 있도록, 이건 나라 차원에서 제도적으로, 제도가 마련돼서 손을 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관리 감독하고 지원해주고. 그래서 국민들이 하는 국민들이 가슴 아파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서기라도 시원하게 어떤 제도적인 장치가 마련돼서 그렇게 같이 함께 더불어 잘 사는 공존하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 늘그 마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